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양의 발달과 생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토양의 생성은 어떻게 됐을까요? 토양은 모암이라는 데서 이제 생성이 됩니다. 모암이라고 하면은 이제 암석을 얘기합니다. 큰 바위 덩어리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모암이, 암석이 풍화작용을 걸쳐서 1차 광물이 되고, 1차 광물, 즉 모재가 되고, 이제 본격적인 이제 재료가 되는 거죠. 그걸 모재라고 하는데, 모재가 되고, 모재가 우리가 지금 식물이 자라고 있는 토양으로 이렇게 생성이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 세계적으로 대부분의 그 암석, 모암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? 바로 마그마가 분출되면서, 화산이 폭발하면서 분출되면서 그것이 이제 암석이 되는 거죠. 분출되면서. 근데 암석은 어떻게 구분을 하시냐? 암석을 한번 볼까요? 암석이 이제 분출할 때 밑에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옵니다. 그러니까 바닥에서 밑에서부터 이제 분출해 나오는데 맨 밑에 있는 거를 심성암층이라고 합니다. 심성암. 여기 보시면 심성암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게 이제 반심성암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조금 이제 표면에 올라온 암석을 분출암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깊이에 따라서 이렇게 나누고요. 이제 화성암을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. 깊이에 따라서 깊이에서 분출된 거, 제일 밑에서 분출된 거, 그 다음에 바깥으로 분출된 거, 이렇게 해서 이제 구분을 합니다. 세 가지로. 그 다음에 규소로도 또 이제 구분을 합니다. 규소 함량이 어떻게 되느냐. 규소라는 것은 나중에 이제 화학적인 성분을 구성할 때 점토 광물은 다 규산이 기본이라, 규소 사면체라는 그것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, 그 기본이 되기 때문에, 그걸 갖고 규소라는 규소 사면체가 기본이 되기 때문에 규소로 함량 갖고 또 산성암이냐 중성암이냐 염기성암이냐 이렇게 나누게 되겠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은 그 프로테지를 제가 미리 적어놨는데, 빨간 거 보시면은 66%, 그러니까 산성암 같은 경우는 그 규소 성분이 66% 이상일 때 산성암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그 염기성암이 있는데, 이 염기성암은 규소 함량이 51% 이하일 때 염기성암이라고 합니다. 그 사이에 있는 걸 중성암이라고 합니다. 이 화성암은 이렇게 구분이 결정을 짓는데요.
여기서 보시면은 그 화성암이라는 거는 모암이라고 그랬죠. 모암, 모재가 된다고 그랬어요. 왜? 마그마가 분출되면서 지구상에 있는 그 토양을 그 구성하게끔 생긴 그 모암이 되기 때문에, 그 암석이기 때문에 화성암은 그 모암이 되겠고, 화성암인 모암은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? 규소 함량하고 깊이에 따라서 마그마가 분출될 때 그 깊이하고 기본 토양의 기본이 되는 규소 함량을 갖고 여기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이게 나눕니다. 거기 보시면 교재에 보시면은 그 이게 다 나눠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 깊은 데서 생성되고, 깊은 데서 생성됐기 때문에 이게 그 정질이라고 그러겠죠. 이제 천천히 식기 때문에 아주 그 입자도 곱고 그 결정이 단단하죠. 이건 이제 심성암의 특징인데, 반면에 이제 분출암 같은 경우는 그 바깥에 나오면서 내부에 이제 대기 중에 있는 그 공기하고 이제 만남으로 해갖고 급하게 식음으로 해갖고 결정이 비정질이라고 해서 불규칙하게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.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갖고 이제 아까 얘기한 규소하고 분출암 위치에 따라서 이제 그 깊이에서 화성된 게 화강암이 있습니다. 화강암이 중요합니다. 이건 왜냐하면은 산성암이면서 화강암이잖아요. 산성암이면서 심성암인 화강암은 우리나라의 대표 그 토양이 되겠습니다. 세계적으로도 이제 거의 대부분을 이제 화강암이 이제 이루고 있는데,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토양 발달이 좀 늦게 돼 갖고 아직도 그 산성암이면서 심성암인 화강암으로 출발합니다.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올수록 이제 바깥으로 분출되면서 산성암 같은 경우는 석영반암, 또 그다음에 여기 유문암이라는 게 있습니다. 유문암은 이제 그 표면에 주로 이제 많이 분출된 암이겠죠. 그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섬섬암, 섬섬반암, 그 다음에 그 안산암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쪽에 염기성암이면서 심성암 같은 경우는 반려암이 있고, 그 다음에 희록암이 있고, 그 다음에 현무암이 있습니다. 이 현무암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그 제주도 같은 게 이제 현무암이 많잖아요. 우리나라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그 현무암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염기성암이면서 화성암 중에서 화성암을 모재로 하는데 염기성이 55% 이하이기 때문에 이하고, 분출암이라 그래서 겉표면에 나타난 그 염기성 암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기본이 되는 우리 중부지방, 우리 내륙에 있는 중부지방에 있는 그 암석, 화성암에는 화강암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주도에 있는 염기성암은 요거를 구분을 할 줄 아셔야 되겠습니다. 염기성 암이라는 거는 규소 성분에서는 그 무기질 양분이 거의 없고, 염기성 암에서는 그 철이라든가 마그네슘, 그 다음에 뭐 칼슘 이런 성분이 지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염기성 암이라고 합니다. 규소 성분은 적은 대신 여기에 다른 성분이 무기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염기성 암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그 화성암이 있는데, 화성암은 이제 주요 광물로서는 그 석영, 장석, 운모, 각섬석, 휘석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성분에 따라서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씩 이렇게 구분돼서 이제 9가지 그 이제 화성암이 나온다는 것도 이제 구분해 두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염기성암은 그 다른 저기 무기 성분이 많기 때문에 그 빛깔이 색깔로 볼 때, 토양색으로 볼 때는, 암석 색깔로 볼 때는 검고 어두운 색을 띤 반면에 이 산성 쪽에서는 규소 함량이 많기 때문에 그 밝고 그 단단하게 돼 있는 성분을 그 산성암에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화성암이 이제 그 이제 붕괴가 되면서 이제 풍화라든가 화학적인 작용을 받아갖고 이제 그게 이제 다시 생성이 되는데, 그 중에 이제 퇴적암이라는 게 있습니다. 퇴적암이라는 거는 뭐 물이라든가 물 같은 게 이제 그 부서진 암석 같은 것들이 다시 재정립이 되면서 쌓이고 쌓여서 그 다음에 뭐 이동하면서 쌓이고 쌓이면은 이제 그게 암석이 또 형성이 되는데 그걸 퇴적암이라고 하겠습니다. 퇴적암은 그 물에 의해서 그 이루어졌다고 그래갖고 수성암 또는 침전암이라고 합니다. 쌓여서 물속에 쌓여서 이루어졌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성층암이라고도 합니다. 성층암. 성층암. 요 세 가지로 불리고 있습니다. 퇴적암에는. 근데 지구상에서 볼 때는 그 무게로 보면은 암석권의 무게를 보면 이 퇴적암이라는 게 5%뿐이 안 됩니다. 그런데 지구 표면에 실제로 덮고 있는 면적은 한 75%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부분의 암석은 퇴적암으로 돼 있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퇴적암에는 어떤 종류가 있나? 그 16쪽에 보시면은 사암, 역암, 혈암, 석회암, 응회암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외울 때 뭐 퇴마사는 역시 혈석응이다. 그래서 퇴적암은 사에서는 사암이고 역시에서는 역암, 그 다음에 혈석응이다 해서 혈은 혈암, 그 다음에 석은 석회암, 그 다음에 응은 응행암이다. 이렇게 해서 퇴적암 종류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변성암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 변성암은 뭐냐면은 화성암과 이 퇴적암이 고열과 고압과 고열을 받아갖고 이제 변성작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고압과 고열을 받음으로 해갖고 이제 판상을 이룬다거나, 그래서 판판하게 되겠죠. 고압을 받는다고 그러면, 예, 그 다음에 뭐 판상이 되거나 또 뭐 주상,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길게 암석 모양이 이게 이렇게 줄처럼 돼갖고 주상이 되거나 아까 얘기한